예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 그 백삼십이 회차에 합격한 김종훈이라고 합니다. 아, 제가 이거를 점수를 이렇게 받게 받아, 받았는데, 앞전에 제가 시험을 본 거는 일 교시하고 삼 교시는 점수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. 백구십 점 이상 나왔는데, 이 교시하고 사 교시와 점수가 확 안 나왔었어요. 이게 안 나온 이유를, 이유를 설명하자고 그러면, 제가 이 손에 좀 이렇게 무리가 생겨가지고 작년에 시험을 계속 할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그래도 한번 그 일주일에 한 번씩 뭐 병원에서 주사도 받고 그러면서 이제 버티고 버티고 해서 이번에 시험을, 시험을 받아 합격을 했는데, 마지막에 요 앞에 계신 분 같이 이, 공부하시는 분이 있는데, 이분이 그 연장을 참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그 좀 연장을 좀 배웠어요. 볼펜이나. 그리고 그다음에 쓸 때 제가 마지막에 한 이십 분 정도, 십 분 정도, 이십 분 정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어, 볼펜 세 가지를 같이 놓고 쓰, 쓰게 되니까 마지막 그 쓸 때 여기에 좀 악력이 조금 잡는 그립이 조금씩 틀, 틀려지니까 거기에서 조금 더 쓸 수가 있더라고요. 그게 좀 저한테 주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 시험 볼 때 이제 보니까 공부를 해도 이제 스트레스를 받잖아요. 근데 제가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장소를 바뀌었어, 바꿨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, 어, 공공도서관인데 저희 현장 <laughs> 근처에 도서관이 운 좋게 열두 시까지 우-, 운영을 하는 거예요. 밤 열두 시까지. 그래서 거기서 하다 보는데 공부를 하는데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 저도 모르, 처음엔 왜 그런가 보니까 왜 그런지를 이제 저도 몰랐는데 누군가 그러더라고요. 그, 그 장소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조금 피해서 보라고 그러더라고요. 누가. 그래서 아, 그러면 현장 사무실에서 해야 되겠다. 현장 사무실에서 또 힘든 거야. 그러면 또 바꾸, 바, 또 바, 바꿨어요. 또 이제 숙소로 바꾸고, 그것도 안 돼서 타 현장 가고 다시 거기서 공부를 하고. 그러니까 장소를 공부가 안 될 때 그러면 그 안 된 장소를 피했어요. 저는. 피해서 공부를 하니까 또 새로운 마음이 또 생기고 또 발전도 되더라고요. 요게 좀 저, 저기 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<clears throat> 뭐 다르게 공부하는 걸 교수님이 한 대로만 하시면 되고, 어, 그 기사 있잖아요. 기사. 그 뭐냐, 그 우리 저기, 시-, 그, <clears throat> 공부하다 보면 우리 저기 시방서 같은 게 있을 거예요. 시방서나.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만들려고 하냐면은, 물론 뭐 교재도 있고, 보-, 보다시피 이렇게 하다 보면 좋은데, 시방서에서 보면 저희들이 쓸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 생각보다. 근데 그거를 제가, 제가 또 마-, 발췌, 본인이 발췌하게 되면 내가 발췌한 거기 때문에 또 기억이 또 나는 것도 되게 많거든요. 그거를 좀 활용을 좀, 전 좀 많이 했어요. 어, 서브노트도. 그 다음에 음, 요 용어 문제 같은 경우에는, 요 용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리를 처음에 교수님이 알려준 대로 일 번, 이 번만 정리하고 나머지는 정리를 안 했습니다. 그거를 총 세 번 정도 다시 반복으로 다시 정리했거든요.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점수가 이렇게, 그러니까 요 앞전에도 점수가 한 백구십, 한 이 점 정도 나왔거든요. 용어만큼은. 그러니까 정리를 세 번 정도 하니까 그 다음부터 이게 틀이 잡히고 정의를 쓰면서 정의하고 이 번 문제하고 삼 번부터는 자동으로 저도 모르게 써지더라고요, 이게. 마지막 비교표라든가 다른 여타 부분에 대해서도. 그래서 이런 걸로 적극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질문 있으시면 질문을 받겠습니다.
질문 없으시면 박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